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은 오레오 레드벨벳, 그 레드벨벳 아닙니다. 네, 오레오 레드벨벳 맛을 네, 가져왔습니다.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아마 기한정인가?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맛일까요? 빨간 맛일까요? 죄송합니다. 그 뭐냐, 깨물면 점점 스며드는 뭐 스트로베리 그 맛인가? 그건까진 모르겠고, 자, 뭐 중량 구십사 그램, 뭐 전 체중계가 아니니까 사백칠십 칼로리, 두 봉지라는 거네요. 두 봉지, 한 봉지가 아니라 두 봉지. 그래서 밀은 미국산, 식물성 유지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, 필리핀산, 뭐 독일산, 와우, 글로벌한 음식이네요. 자, 어, 어디서 만들었냐 근데 잠깐만, 어, 어, 강원도 철원군에서 만들었다 하네요. 자, 하나 뜯어봅시다. 이거 두 개가 들어있죠 이거. 음, 초코마타. 자, 끝났을 때, 와, 역시 과대포장은 숨길 수가 없나 보네요. 한국에서 만들었으니. 네 개예요. 와, 씨. 그냥 오레오는 그냥 뭐지? 한 여섯 개는 된 것 같은데, 이거 너무하네, 이거. 자, 색깔은 갈색인데요. 빨간색은 모르겠고 갈색. 아, 뭐 어차피 레드벨벳 색깔이 비슷한가? 갈색하고 약간. 아무튼 음, 그 약간 뭔가 오레오하고 다른 냄새가 나네요. 역시 치즈가, 여기 치즈 분말이 뭐냐, 영, 크림치즈 분말 영 점 이 퍼센트 들어갔다니까 약간 치즈 냄새 나고. 한번 먹어봅시다. 저 오레오, 전 우유 없이 먹습니다. 음. 근데 막상 먹으면 일반 오레오하고 그게 차이가 없어요. 음. 정작 맛을 보면 치즈 맛이 거의 안 나요, 거의. 음. 그래서 결론은, 음, 딱히 뭐 이게 궁금해서 사는 건 괜찮지만 그렇게 오레오하고 그렇게 차이도 없고, 오레오 더 양은 적었지 그냥 일반 오레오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가격적인 면에서는. 음, 양도 그렇고 결론은 그렇습니다.
걸그룹하고 그 걸그룹하고 차이도 없고, 아니, 걸, 아니 차이래. 도 없고, 네. <laughs> 이상 맞추였습니다. 그냥 색깔 신기하네요. 특이하네요. 그냥 갈색빛 정도? 네요. 네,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